8월 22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본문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7절로 13절 말씀. 요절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8절 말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작지만 큰 능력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한 말씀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을 붙잡고 그를 의지함으로 인해 세상의 유혹과 위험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은혜의 상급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는 세상의 종말이 찾아오는 상황을 상상하곤 합니다. 요한계시록의 상황과 같이 지금 우리의 일상, 삶의 자리에서 믿음을 흔드는 여러 유혹과 어려움들로 인해서 우리는 하루에도 여러 번 흔들리고 무너지곤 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성령이 함께하고 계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빌라델비아 교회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를 보고 많은 이들은 규모가 작은 교회였으리라 생각하지만 빌라델비아 교회는 다른 어떤 곳보다 유혹과 어려움을 이길 강한 능력이 인내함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세상의 험난한 풍파와 어려움을 이길 힘을 동일하게 허락하셨습니다. 성령을 통해 누릴 수 있는 인내입니다. 내가 인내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오늘 하루 마주하게 되는 세상의 유혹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자리를 내어드리며 인내로 주님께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능력이 되시는 주님을 날마다 붙잡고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